안녕하세요. 주간매너 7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주의 매너는 동료의 물건을 함부로 만지지 않는다 입니다. 회사는 학교가 아니라 하면 안 되는 행동을 일일이 알려줄 수 없습니다. 타인의 물건을 만지는 것은 나는 괜찮을 수 있지만 불쾌함을 초래할 수 있는 행동입니다. 동료의 사무용품이나 소지품을 함부로 만지게 되면 기분을 상하게 할 수 있습니다. 타인의 물건을 만지지 않는 것은 상식이기 때문에 동료의 물건을 함부로 만지지 않습니다. 특히나 화장품은 타인과 나누어 쓰는 것을 싫어할 수도 있고 고가일 수도 있기 때문에 함부로 만지지 말고 반드시 물어본 후에 만지도록 합니다. 직장에서의 친밀함은 사회생활의 일부입니다. 최대한 선을 잘 지켜서 불필요한 감정을 소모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